몇 해 전 나는 한적한 시골에 있는 외할머니 댁에 머물게 되었다. 할머니 집은 깊은 산속에 위치해 있어 평소에는 방문객도 드물고 밤에는 적막함이 가득했다. 조용한 시골 생활을 즐기던 어느 날 할머니께서 오랜 친구의 집에 가셔야 한다고 하셨다. 나는 그저 집을 지키고 있으면 된다고 하셔서 그러기로 했다. 집에는 오랜 역사가 있는 오래된 한옥이었다. 낡은 나무 문과 기둥, 그리고 문제의 방이라고 불리는 다락방이 있었다. 할머니께서는 그 방은 절대로 들어가지 말라고 신신당부하셨다. 어렸을 때부터 귀신 이야기를 자주 들은 나는 호기심 반, 두려움 반으로 다락방을 늘 신비롭게 여겼다. 그날 밤 할머니가 집을 나서자 어둠이 깔렸다. 시골의 밤은 도시와 다르게 조용하면서도 이상한 소리들이 간간이 들려왔다. 바람소리, 나무 흔들리는 소리, 그리고 어디에선가 들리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속삭임. 처음엔 바람소리려니 하고 넘겼지만 그 속삭임은 점점 더 선명해졌다. 여기에 와줘. 너무 외로워. 내 심장은 터질 듯 뛰기 시작했다. 목소리가 들리는 방향은 바로 다락방이었다. 나는 가슴이 떨려오면서도 끝내 호기심을 이겨내지 못하고 한 손에 후레쉬를 들고 다락방으로 향했다. 다락방 문은 낡아 삐걱거렸다. 문틈 사이로 쏟아져 나오는 오랜 세월의 먼지들과 함께 섬뜩한 냄새가 코를 찔렀다. 다락방은 생각보다 작았다. 수북히 쌓인 먼지와 함께 쿰쿰한 나무 냄새가 가득 차 있었다. 그리고 그 방 한쪽 구석에는 오래된 나무 의자가 하나 놓여 있었다. 이상하게도 나무 의자 위에 낯선 인형 하나가 앉아 있었다. 인형은 마치 나를 응시하는 듯한 생생한 눈을 하고 있었다. 순간 방 안의 온도가 갑자기 떨어지며 한기가 돌았다. 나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은 채 움직일 수가 없었다. 인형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나오는 듯한 환영이 보였다. 놀란 마음에 도망치려는 순간 다락방 문이 저절로 꽝 닫히며 방 안은 암흑으로 덮여버렸다. 그리고 나와 놀아줘. 인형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틀림없는 목소리가 다시금 어둠 속에서 울렸다. 나는 비명을 지르며 문을 열려고 했지만 문은 꿈쩍도 하지 않았다. 그때 갑자기 인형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정말 살아넘기듯 떨리는 모습에 나는 공포에 질렸다. 목소리는 점차 절규로 변하더니 그 방 안을 가득 채웠다. 나 여기 갇혔어. 온몸이 얼어붙어 버린 나는 그 자리에서 정신을 잃기 직전이었다. 그런데 갑자기 문이 한 번 더 저절로 열리고 온기가 방으로 밀려 들어왔다. 나는 본능적으로 등골이 오싹해진 채로 방을 뛰쳐나와 뒤도 돌아보지 않고 할머니께 연락했다. 다음날 아침이 되어 할머니께 이 일을 말씀드리자 할머니는 창백한 얼굴로 이야기를 들려주셨다. 오래전 이 집의 실제 주인이었던 처녀가 이 다락방에서 홀로 생을 마감했다고 하셨다. 이후 이 집에 이상한 일들이 계속 벌어져 다락방을 봉인했다고 한다. 그 이후로 나는 외할머니 댁에 방문할 때마다 다락방은 최대한 멀리서 바라보곤 했다. 그 일이 있은 후로 다락방의 인형은 더 이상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았지만 밤에 외할머니 댁에 혼자 있게 되는 일만은 피하고 싶어졌다. 하지만 여전히 어디선가 들리는 목소리는 내 기억 속에 생생히 남아있다.
그 목소리는 아직도 이따금씩 꿈에서 나를 찾아오며 외로움을 호소하는 것만 같았다. 이 이야기는 오직 허구의 공포썰로 현실의 사건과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 소위 백귀촌이라고 불리는 곳이 있었다. 이곳은 몇 세대 전에 대규모 재난으로 인해 마을 주민들이 모두 사라져버린 이후로 버려져 있었다. 사람들은 이 마을을 둘러싼 미신과 귀신 이야기를 믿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로 가득했다. 여러 소문 중 가장 유명한 것은 귀녀라는 혼령에 관한 것이었다. 그녀는 노을이 질 무렵이면 마을에 나타난다고 했다. 서늘한 가을 저녁, 대학생 4명이 모험삼아 백귀촌을 방문하기로 했다. 그들은 이 도시 전설의 진위를 확인하고 신비한 무언가를 찾아내면 학생 기자로서 특종을 터뜨릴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 친구들은 각각 민수, 지영, 태훈, 그리고 수아였다. 그들은 각자 캠코더와 손전등을 챙기고 마을로 향했다. 백귀촌에 도착했을 때 그것은 예전부터 있는 귀신 나오는 폐허 같았다. 비어있는 집들 사이로 서늘한 바람이 불었고 그 바람은 마치 마을의 과거 이야기를 속삭이는 듯했다. 그들은 마을 중앙에 있는 오래된 폐가로 향했다. 그곳이 바로 귀녀가 자주 목격된다는 장소였다. 폐가에 들어가자 사방이 어둡고 오랜 시간 방치된 먼지와 이미 누군가 다녀간 듯한 자국들이 눈에 들어왔다. 민수는 캠코더를 켜고 마을의 분위기를 담기 시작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가 나는 줄 알았지만 점점 그 소리가 사람의 흐느끼는 소리처럼 변해갔다. 지영은 이거 성가시네. 정말 누가 장난치는 건 아니겠지? 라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들은 소리를 따라가 보자고 결정하고 조심스럽게 폐가의 안쪽으로 들어갔다. 거기에서 그들은 낡은 계단을 발견했다. 계단 아래에서는 희미한 빛이 새어나오고 있었다. 계단을 내려가자 그들은 커다란 방을 발견했다. 방 한가운데에는 작은 상자가 놓여 있었고 그 위에는 사진 한 장이 있었다. 사진에는 매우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이 있었고 그녀의 뒤로는 불길에 휩싸인 마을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태훈이 손전등을 비추며 말했다. 이게 바로 귀녀일까? 그럼 이 사진은 대체 누구지? 그 순간 방의 벽 한쪽에서 짧고 끔찍한 소리가 들렸다. 벽에는 무언가가 새겨져 있었다. 그 문장은 이렇게 적혀 있었다. 그녀는 돌아오고 모두를 데려갈 것이다. 한기가 온몸을 감돌았다. 갑자기 방 안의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고 어둠 속에서 희미한 그림자가 나타났다. 그들은 공포에 질려 뒷걸음쳤고 민수가 들고 있던 캠코더가 바닥에 떨어졌다. 어디선가 나타난 그림자는 천천히 그들 쪽으로 다가왔다. 그 그림자는 귀녀의 형상이 분명했다. 그녀의 창백한 얼굴은 고통과 슬픔으로 일그러져 있었다. 네 명 모두 충격에 빠져 움직일 수가 없었고 귀녀의 모습은 점점 더 선명해져 갔다. 문득 수아가 무언가를 깨달은 듯 외쳤다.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은 여기서 나가야 할 방법이야. 그녀의 말에 정신을 차린 친구들은 서둘러 방을 빠져나가려 했다. 귀녀의 표정은 갑자기 분노로 뒤덮였고 방 안에 모든 물건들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들은 필사적으로 계단을 올라 폐가 밖으로 달려나가기 시작했다. 무언가가 그들의 뒤를 쫓고 있는 느낌이었지만 감히 돌아볼 수가 없었다. 결국 마을 입구에 도달했을 때 그들은 헐떡이는 숨소리와 함께 멈춰섰다. 뒤돌아본 마을은 아직도 어둠 속에 잠겨 있었지만 이제 그 어둠은 한층 더 적막하고 차가운 느낌을 주었다.
마치 그들에게 다시 돌아오지 말라는 경고인 듯. 그날 이후 그들은 누구에게도 백귀촌에서의 경험을 말하지 않았다. 다만 네 사람은 서로 묵시적으로 그것을 비밀로 해야 한다는 것을 느꼈다. 그리고 그 마을에 관한 도시 전설은 더 깊은 신비와 공포 속으로 사라져갔다. 그러나 이번 사건을 기점으로 백귀촌을 다시 방문한 사람들이 아무도 돌아오지 않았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그리고 귀녀의 혼령은 여전히 그곳을 떠돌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 내려왔다. 이는 단순한 전설로만 남지 않고 여전히 사람들에게 경악과 공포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깊은 산속에 위치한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은 주위에 우거진 숲과 끝없는 안개로 인해 외부 사람들에게서는 사라진 마을로 불리곤 했습니다. 이 마을에는 오랫동안 내려오는 무시무시한 전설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안개 속의 여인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전설은 수십 년 전 한 여성이 안개 낀 산길을 걷다가 실종된 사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가족을 위해 매일 도시로 나가 물건을 팔러 가곤 했지만 그날 이후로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여러 날에 걸친 수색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행방은 끝내 알 수 없었습니다. 계절이 지나고 마을 사람들은 그녀가 아마 산속 어딘가에 묻혔으리라 생각하며 그녀를 잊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건 이후로 마을 주변에 짙은 안개가 끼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그 안개 속에서 종종 수상한 여자의 모습을 봤다는 소문이 퍼지게 됩니다. 한나절마다 찾아오는 안개는 무언가 알 수 없는 것을 감추고 있는 듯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 중 몇몇은 안개가 짙게 낀 날에 산으로 들어갔다가 이상한 체험을 하고 돌아오곤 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안개 속에서 무언가가 나를 부르고 있었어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그 무언가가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묻는다면 모두들 입을 다물며 두려운 눈빛으로 그 장면을 회상하곤 했습니다. 몇 년 전 그 마을의 대도시에서 온 젊은 여자가 이사를 왔습니다. 그녀는 도시의 복잡한 삶에서 벗어나고자 자연 속에서 조용히 살기를 원했습니다. 처음 그녀가 마을에 도착했을 때 몇몇 마을 사람들은 그 전설을 조심스럽게 들려주며 조심하라 당부했지만 그녀는 그저 낡은 이야기에 불과하다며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이 젊은 여자는 마을 사람들이 경고했던 날처럼 안개가 매우 심하게 낀 날 강을 따라 걷고 있었습니다. 공기는 싸늘했고 주변의 나뭇잎들은 이상한 소리를 내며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문득 그 안개 속에서 무언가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기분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걸음을 이어가자 그 감각은 점점 강해졌습니다. 그녀가 한 발 한 발 걸음을 내디딜수록 그 존재는 더 가까이 다가오는 듯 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그녀는 뒤에서 부드러운 속삭임 소리를 들었습니다. 돌아보지 마세요. 이 말은 그녀의 귀에 직접 속삭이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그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지만 호기심에 못 이겨 결국 돌아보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안개 속에서 희미하게 보이는 여성의 실루엣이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이승의 존재가 아니었고 그녀는 곧바로 알아차렸습니다. 공포에 질린 그녀는 미친 듯이 도망쳤고 그날 이후로 그녀는 더 이상 그 마을에서 그 존재에 대해 전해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떠난 후 마을에는 그 여자의 흔적이 전혀 남아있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마치 그녀 역시 안개 속으로 사라진 듯 말입니다. 이제 그 마을에는 또 다른 전설이 생겨났습니다. 안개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고 새로운 사람들에게 또 다른 속삭임을 전해줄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전해지고 난 후 안개가 낀 날이면 여전히 그 여인의 속삭임이 들려온다고 마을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래서 요즘도 그 마을에서는 안개가 끼면 아무도 밖으로 나가지 않으려 합니다. 그들은 이미 이 이야기가 단지 전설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누군가는 이 마을의 전설에 이끌려 방문하기도 하고 간혹 실종된 이의 이야기가 들려오곤 합니다.